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편안히 눈을 감고 상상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은 깊은 숲속 어딘가에 있다는 신비로운 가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곳에서는 당신이 잃어버렸던 소중한 무언가를 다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천천히 숨을 고르고 숲속으로 걸어 들어가 봅시다. 깊고 울창한 숲속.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희미한 햇빛과 새소리가 어우러진 그곳엔 아무도 모르는 작은 오솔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오래된 나무 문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문 위에는 빛바랜 간판이 흔들리고 있죠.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가게. 호기심에 문을 밀고 들어가면 가게 안은 상상도 못할 만큼 아늑합니다. 천장에는 반짝이는 유리병들이 줄지어 매달려 있고 선반마다 신기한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어느 하나도 평범한 물건은 없어 보이죠. 그때 조용히 걸어 나오는 가게 주인. 나이가 들어 보이지만 눈빛만은 밝고 따뜻한 할아버지입니다. 그는 당신을 보며 부드럽게 미소 짓습니다. 어서 와요. 당신이 여길 찾아오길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당신은 놀라며 묻습니다. 저를 기다렸다고요? 왜요? 할아버지는 잠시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여긴 당신이 잃어버린 그 무언가를 찾을 수 있는 가게거든요. 기억나지 않나요? 당신이 오래전에 잃어버린 소중한 것들 말이요. 할아버지는 선반에서 작은 상자를 하나 꺼냅니다. 상자 위에는 당신의 이름이 적혀 있죠.
이 안에 당신이 잃어버린 소중한 것들이 들어있답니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안에는 작은 유리구슬이 들어있습니다. 투명한 구슬 속에는 당신이 잊고 지냈던 추억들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웃음소리, 사랑하는 사람과 나눈 따뜻한 순간들, 그리고 스스로를 믿었던 그때의 마음. 구슬 속에는 당신의 잃어버린 시간과 감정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걸 제가 잃어버렸던 건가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소중한 것들을 놓치게 마련이지요. 하지만 이렇게 다시 찾아갈 수 있는 기회가 온답니다. 이제 이걸 다시 품고 살아가세요. 당신은 구슬을 손에 꼭 쥐고 고맙다는 인사를 건넵니다. 가게를 나서며 돌아보니 가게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없이 가벼워졌습니다. 그 구슬 속에 담긴 추억과 감정들이 이제 당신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숲속의 비밀 가게에서 당신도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찾을 수 있었나요? 우리 모두 때로는 잊고 지내던 소중한 것들을 떠올리며 하루를 마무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눈을 감고 편안히 잠들어 보세요. 내일은 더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